자, 이번 종목은 한국주철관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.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 제 100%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주철관이고요. 오늘 윗꼬리 크게 달았죠. 크게 달면서 고점은 20.58% 상승을 했던 8,380원까지 올라갔다가 종가는 4.46 상승한 7,260원으로 윗꼬리를 크게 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. 차트 바로 보시면요. 최근 들어서 주가가 강한 흐름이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여기 보시면 박스권을 이렇게 그을 수가 있고요. 물론 밑에 또 박스권이 이렇게 있죠. 두 개의 박스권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실어서 올라갔죠. 그리고 여기 매물대 여기 쭉 보이는 초록색 매물대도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작년 6월과 7월에도 이렇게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타났다가 여기 있는 매물대를 종가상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오는 흐름이 나타났었죠. 이 종목은 여름 테마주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철관, 주철관인데 이 관을 만들어요. 관. 사람이 죽을 때 들어가는 관 말고 그 수로나던가 아니면 상하수도에 있는 관이 있죠. 그런 것을 주로 취급을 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테마도 여름 테마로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최근에 서울이라던가 전국 각지에서 일어나는 싱크홀 사태, 특히나 이번에 서울에서 있었던 인명사고까지 났던 대형 싱크홀이 나타났죠. 거기에 대한 원인이 노후 그 하수관이죠. 네, 하수관, 상수관 뭐 이런 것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라고 지금 많이들 얘기를 하죠. 그러니까 노후관을 교체를 해야 되겠죠. 그러기 위해선. 그렇기 때문에 서울에서 정책을 이번에 발표를 했습니다. 그에 따른 수혜주로 이 한국주철관이 급등이 나왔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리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주철관이고요. 최근 서울에서 싱크홀 사고와 전국에서의 싱크홀 사고의 원인이 노후된 상하수도관과 관련이 있다는 평가하에 서울시에서 싱크홀 예방을 위한 지하 안전 강화 예방 정책을 발표하면서 수혜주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실적 양호합니다. 유동주식수 비율 2000% 이상이고요. 유보율도 유보율이 2000% 이상이죠. 유동주식수 비율도 양호하고요. 유보율 2000% 이상, 굉장히 괜찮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, 오늘 윗꼬리 크게 달고 거래량 터졌음에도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어서 그나마 다행이다. 음봉으로 마무리됐으면 아무래도 화려한 불꽃으로 이제 끝이 난 거다라고 볼 수 있는데, 일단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하나 내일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 단기 목표가는 일단 7,900원 정도를 제시해 볼까 하고요. 손절가는 6,800원을 제시해 보겠습니다. 그래요. 일단은 여기 있는 매물대 요거를 조금 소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종가상. 그러니까 너 조금은 손절가가 깨지지 않는다 그러면 이 종목을 조금 들고 가셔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요. 한국주철관 살펴드렸고요. 그럼 내일도 오케이.